그저께 입찰 들어가지고 폐찰했는 물건이 있습니다. 대전 지방법원에 가가지고 입찰을 했는데 장렬하게 떨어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어, 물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대전 같은 경우에는 입찰 시간이 오전 타임이 있고 오후 타임이 있습니다. 어, 세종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정부에서 행정수도 해가지고 내려보내겠다 그런 취지의 이제 발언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세종에 거진 적게는 일억, 많게는 이억 이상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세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파트 매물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감정가가 시세를 못 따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시면요, 삼십 평 정도 되는 거죠. 감정가가 삼억 칠천백만 원인데 신건에서 이제 입찰을 들어갔거든요. 그날 서른여섯 명이 들어왔어요. 최고가 매수인이 육억 천백육십만 원 적어가지고 최고가 매수인 됐습니다. 이 등하고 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 나는 걸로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요. 감정가가 삼억 칠천백인데 최고가 매수인이 육억 이천까지 적었습니다. 일 등, 이 등, 삼 등도 거진 육억 이천에서 몇백만 원 싸움으로 해가지고 최고가 매수인이 되는 거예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도에 임차인이 전입이 들어왔는데 전세로 일억에 해가지고 소멸 기준보다는 늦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는 걸로 이렇게 나오고요. 요 위치를 보시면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세종 같은 경우에는 일 생활권부터 육 생활권까지 있습니다. 고원동이 살짝 외곽지로 빠져 있고요. 도담동이 육 생활권하고 연결되어 있는 동네고, 종촌동이 새롬동하고 연결되어 있는 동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생활권은 새롬동이 있고 요 한솔동이 이렇게 있는데, 삼 생활 같은 경우에는 보람동하고 소담동하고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쪽에 오 생활권, 여기 육 생활권인데 지금은 이제 육 생활권 쪽으로 해가지고 입주가 이제 들어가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경매 물건을 해가지고 한솔동이 여기 들어왔습니다. 한솔동이 이 생활권이에요. 그러니까 새롬동 바로 좀 밑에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한솔동은 새롬동에 비해 가지고 똑같은 평수에 저평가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가격대가 잘 안 오르는 동네죠. 새롬동의 수요가 더 많이 몰리는 편이고, 한솔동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찾는 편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 입지를 보시면은 아까 첫마을 아파트라 그랬잖아요. 오백이 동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초등학교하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 보낼 수 있는 입지에 들어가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애들 키우는 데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 이게 감정가가 삼억 칠천백만 원에 나왔어요. 그럼 현재는 지금 얼마 정도에 지금 받으려고 하냐? 보시면은 이쪽에 한솔초등학교하고 고등학교 바로 옆에 있는 이 아파트의 지금 매물을 보면은 십이 년도에 이 아파트가 이제 준공이 됐고 천이백 세대가 지금 거주를 하고 있어요. 탑층은 이십팔 층이고, 요 보시면은 백삼십 제곱미터가 백일 제곱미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쪽에 현재 매물 나왔는 거는 백삼십으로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는 거죠. 서른아홉 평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소유자가 받고자 하는 가격대가 오 층이 칠억 구천에서 팔억 이천 사이로 받고 싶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육 층이 칠억 팔천에 받고 싶다라는 그 의사를 이제 내비쳤어요.
감정가가 되게 낮아요. 정부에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발표하는 바람에 가격대가 훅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래도 그렇게 많이 이렇게 되는 것도 아니야, 솔직히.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거래되면 이제 시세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일 등이 육억 이천백만 원에 저어가지고 낙찰을 받았어요. 못해도 이 사람은 일억 오천 정도는 차익을 보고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감정가에서는 거진 삼억 오천 이상을 저어가지고 낙찰이 됐지만 따지고 보면은 그렇게 비싸게 샀는 건 아니에요. 현재 이쪽에 매물을 살려고 하면은 육억 이천에서는 절대 못 사죠. 잘 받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억 오천에 적었어요. 법인으로는 대출도 안 나오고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니까 오억 오천 정도 이렇게 적으면은 취득세가 칠천만 정도 이렇게 발생을 하더라고. 저도 지금 차익을 받는 게 일억 사천, 일억 오천 정도 그 사이로 이렇게 보고 입찰가를 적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좀 많이 느꼈습니다. 사업자로 이제 들어가는 거는 경매에서 이제 들어갔을 때는 경쟁력이 떨어지는구나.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앞으로는 법인으로 입찰 들어가는 거는 매력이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이었어요. 만약에 개인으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지금 무주택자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육억 삼천이나 육억 사천까지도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취득세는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발생할 거고, 그래서 다음 주에 또 하나 더 들어갈 겁니다. 가재마을 오 단지예요. 전용 면적이 오십구 제곱미터예요. 감정가는 이억 구천이백인데 신건에서 시작하는 물건입니다. 요 위치로 보시면은 고운동하고 도담동하고 조청동하고 아름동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데가 일생활권이에요. 새롬동이 이생활권이고 경계선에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차라리 도담동 쪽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이게 육생활권하고 경계고, 그리고 이쪽에 충남대 병원이 이제 들어와 가지고 지금 요 호재로 해가지고 찾는 사람들이 좀 많이 늘고 있는 게 사실이죠. 근데 이게 가재마을 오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뭔가 좀 애매한 입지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굳이 이쪽에 구입을 한다 그러면은 차라리 새롬동에 스물네 평을 찾는 사람이 더 많죠. 그러다 보니까 가재마을 오 단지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심하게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몇 주 상간에 전반적으로 다 올랐습니다. 다른 데도 다 오르다 보니까 여기도 따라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얼마 정도 이렇게 받으려고 하는지 한번 매물 한번 찾아볼게요. 요 스물네 평이네요. 요게 어, 이 층이잖아요. 예, 그럼 저층으로 해가지고 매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층은 오억 구천, 육억에 이렇게 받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층 같은 경우에는 오억 오천, 십사 동의 저층이 오억 칠천 그렇게 매물을 내놨네요. 최근에 팔월 달에 거래되는 것도 보면은 사억에 십사 층이 거래가 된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다 사억 육천, 사억 팔천에 이제 거래가 됐어요. 급매 물건은 거진 다 소진이 다 됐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동안 몇 년 동안 다른 데는 오르는데 여기만 계속 안 올랐단 말이에요. 그전에는 그냥 평균적인 가격대에서 이제 파는 사람들이 다 매물 내놔가지고 팔렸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지금 남아있는 거는 그냥 오랫동안 버티고 가는 사람들, 이 가격대에 살려고 하면은 사고 아니면 말하라는 사람들의 이제 매물들만 이렇게 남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건 자체는 오억 사천에서 뭐 오억 삼천이나 오억 사천 정도 선에서 시세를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은 감정가가 지금 이억 구천이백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는 신건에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소유자가 채권자들한테 시간을 좀 줄라라고 해가지고 연기를 시켰네요. 팔월 이십육일이 그 이번 주네요. 이번 주에 이제 입찰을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법인으로 들어가니까 도저히 이게 경쟁력이 떨어져 가지고 안 될 것 같더라고 이게. 장기로 온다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세종이 완벽하게 지금 들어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권이나 인프라하고 이런 게 다 갖춰져야지. 아직까지는 세종이 아파트 가격만 지금 올라가 있지 인프라가 완벽하게 이렇게 갖춰져 있지는 않단 말이에요. 짧게는 오 년, 길게는 육, 칠 년 이상을 기다려야지 그 외곽지도 이제 개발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정부 정책이기 때문에 장기로 들고 가는 게 저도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주에는 그냥 개인으로 해가지고 한번 입찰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 대전 같은 경우에는 입찰 시간이 오전 타임이 있고 오후 타임이 있습니다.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그 이십육일 열 시에 기일이 잡혀 있어요. 그런데 이쪽이 푸르지오 오 단지 같은 경우에는 경매계가 틀려요. 똑같이 대전 지방법원인데 입찰장도 똑같아요. 그런데 오후 두 시에 이렇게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열 시에 가가지고 가만히 법원에 앉아있지 마시고 제대로 확인하시고 시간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예.